오늘은 누가복음 16장 14절부터 18절 말씀을 같이 묵상하겠습니다. 묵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성령님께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 성령님, 지금 여기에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읽을 때 밝히 알게 하시고 주님께서 나에게 하시는 귀한 말씀을 분명히 깨닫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누가복음 16장 14절부터 18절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들이나 너희 마음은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그러나 율법의 한 획이 떨어짐보다 천지가 없어짐이 쉬우니라. 무릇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요 무릇 버림당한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아멘. 영상을 일시정지하고 두 번 더 작은 소리로 읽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영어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Luke chapter 16, verse 14 to 18. 14 Now the Pharisees, who were lovers of money, were listening to all these things and were ridiculing him. 15 And he said to them, Then you are the ones who justify yourselves in the sight of people, but God knows your hearts, because that which is highly esteemed among people is detestable in the sight of God. 16 The law and the prophets were proclaimed until John came. Since that time the gospel of the kingdom of God has been preached, and everyone is forcing his way into it. 17 But it is easier for heaven and earth to pass away than for one stroke of a letter of the law to fail. 18 Everyone who divorces his wife and marries another commits adultery, and he who marries one who is divorced from a husband commits adultery. Amen.
어제의 본문 말씀에서 재물보다 하나님을 더욱 사랑해야 한다는 이야기를 들은 바리새인들은 돈을 사랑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 말씀을 비웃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말씀에 대한 열정과 말씀을 지키기 위해 하루 종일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에는 하나님 사랑이 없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읽으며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바리새인과 같이 되지 않기를 소망했습니다. 늘 말씀을 대하고 말씀의 뜻을 배우지만 혹시라도 그것이 일이 되지 않을까 두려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더욱 키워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현대사회는 너무나도 많은 것들이 우리의 시간을 빼앗아갑니다. 어떨 때는 남들이 다 하고 있기 때문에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일들도 해야만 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인생의 무게를 어디에다 두느냐, 그것은 결국 우리의 선택입니다. 결국 그 선택을 나중에 하나님 앞에서 판단받게 된다는 것을 두려운 마음으로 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구약의 율법과 선지자의 시대보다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하나님 나라를 강조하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본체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통치와 언약을 완전히 이 땅 가운데서 행하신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 자체이시며 이미 오셨고 아직 오시지 않은 분이십니다. 그분을 마음에 품고 살아서 그 어디나 하늘나라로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읽으며 율법을 강조하면서 동시에 돈과 사람에게 인정받기를 좋아하는 바리새인들의 모습에서 무엇을 느끼는지 1분 정도 묵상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나 스스로 잘 살펴서 항상 우선순위가 뒤바뀌지 않는 삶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삶의 가장 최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늘 내어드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귀하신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